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다들 잘 지내셨죠? 제가 한 다꾸를 세 달 만에 하는 것 같은데 팔월 달에서 멈춰 있네요. 어, 오늘이 십일월 구일이니까 정말 세 달 만에 하는 다꾸가 됐어요. 요즘 너무 바쁘게 보내고 있어서 정신이 없지만 틈틈이 또 열심히 해볼게요. 아이고. 글렌 작가님 속지와 같이 한번 다꾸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에이포 용지를 좀 재단해서 이렇게 속지와 함께 사용해 주려고 해요. 자, 이렇게 일단 속지 붙이는 것까지 완성을 했고요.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라 정말 실수도 많이 하고 시간도 더 오래 걸렸던, 이제 sticker를 붙여볼게요. 아, 그리고 저 보여드릴 거 있어요. 제가 다이소는 꾸준히 가가지고 이렇게 다이소 신상 sticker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음, 동일한 디자인이 삼 회씩 들어있습니다. 근데 가격도 천 원이고요. 정말 하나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펄도 되게 이렇게 홀, 이렇게 반짝반짝한 펄이어서 정말 사용하기 좋은, 일단 오늘 제 컬러와도 되게 잘 어울려서 오늘 좀 여러 가지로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넝쿨 같은 것도 있는데 이것도 되게, 이것도 천 원에 네 매씩 들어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일단 오늘은 요 애용애용 작가님 요 sticker를 크게 한번 붙여주고 시작할게요. 음, 요거 하나 붙이면은 끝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요. 일단 요, 요런 sticker들로 조금 둘러주고 붙여주는 것도 예쁠 것 같아서.
오늘 이렇게 되게 큼직큼직한 sticker들이 많이 땡기네요. 여기에는 이걸 붙여줘서 약간 창틀 같은 느낌을 좀 연출해 줄게요.
오늘은 이렇게 꾸며주도록 하고요. 이제 일기를 써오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